더 강력해진 문현준 X 저스티스입니다. 지민이 홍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민이 구독자가 423명입니다. 구독자가 조금 올랐네요. 조회수도 많이 올라갔네요. 그리고 제 채널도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저 지금 83명이에요. 구독, 알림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문현준 X 저스티스를 구독 좀 해주십시오. 제발요. 더 강력해졌습니다. 문현준 X 저스티스가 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83명 정체됐어요. 90명, 100명 갈게요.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제발요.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시청자분들. 83명이에요. 정체됐어요. 구독을 많이 올라야 돼요. 제발요. 시청자분들 부탁드립니다.